찰랑찰랑 허리까지 내려오는 새까만 생머리 그 이뻤는데 아, 그, 왜 잘랐지? 자르지 말지. 머리 그, 긴 머리 어, 어디 갔어요?
잘라버렸어. 어때?
긴 머리가 이쁜데.
왜? 짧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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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찰랑찰랑 허리까지 내려오는 새까만 생머리 그게 백 배, 천 배, 일만 이천 배 더 이쁜데 어, 왜 잘랐지? 왜, 왜 그랬지? 왜 왜?
형, 형도 오늘 이발 좀 하자. 머리 많이 길었네.
수요일날 잘랐잖아. 수요일날.
그때 너무 조금 잘랐어. 더 다듬자. 얼른 밥 먹어.
음, 긴 머리가 더 예쁜데 긴 머리 왜 그랬지? 어, 자르지 말지. 잘라도 저렇게 잘랐지? 응? 왜, 왜 발로 차?
내가?
어, 네가 네가 발로 지금 세 번 찼는데.
에이씨, 메추리 새끼 진짜.
자.
계란말이.
Rapani Varuda. Oh, Demise.
작가님 머리 왜 잘랐어?
Srak.
왜?
Some Weezy. Fifty Swippick.
아니, 형.
Skippabushi. Bimasa.
참았어, 참았어야지. 왜 그랬어?
Dumsy.
속으로 하나 둘 셋 셌어?
Tisa Web Galarga.
안 셌어?
Pucci.
어? 속으로 하나 둘 셋 셌어야지.
Nosabate. Yaflo Tree. Sharp Easy. Vancouver and Tree.
참, 자기 반찬 자, 자기가 응애 응애 애기도 아니고.
니네 형은 정말 너무 눈치가 없어.
너무 솔직한 거지.
편드냐? 형이라고?
당연하지. 형제인데.
야! 퇴근하자마자 곧장 들어와. 빨리 와서 나랑 놀아.